선생님, 띠띠빵빵님이 예지씨도 신내림 받은 거예요?
있잖아, 지금. 네, 받았습니다.
라고.
영상이 곧 나갈 겁니다.
네.
그래서 지금 힘들거든요.
이거 또 얘기해야 되나?
예.
뭘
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뭐 어떤 부모가 딸을 뭐 무당 만드는 걸 좋다 하겠습니까?
음.
근데 신을 거역할 수 없고, 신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. 내 쪽에서 가는 신이 아니고, 지네 쪽 성씨에서 오시는 신들을,
음. 예.
어렸을 때부터 그랬고, 솔직히 말해서.
예.
근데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안 됐고, 4년을 내가 공부를 시키고 있다가, 데리고 다니면서 공부시키고 있다가, 내가 안 내려주면 또 딴 데 가서 신 받고 와.
음. 음.
그래서 그럴 바엔 내가 정석적으로 한다 하고 내가 신을 내렸어요.
예.
그러니까 욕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뭐 욕하는 사람도 있겠지.
예.
뭐 관계없어.
해도 돼.
아니, 우리 딸이 행복하면 되는 거고, 그러면 된다고 생각해, 나는.
예. 예지씨 어때요? 요즘 행복해요?
행복해요.
어, 진짜?
살면서 지금 제일 행복해.
어. 솔직히 무속인 되면서 주위 친구들이 손 내려.